재심 청구는 하지 않을 겁니다. 아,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현재 윤민우 위원장에 있는 이 윤리위는 기본적인 이 어, 사실관계에 대한 확인, 신뢰성을 일단 상실했기 때문에 여기에 재심 청구할 아무런 어떤 정책 이유가 어, 저는 없다라고 보여져요.
예. 예.
그런 문제는 이제 법적으로 가는 건데 어, 저는 이거는 아마 한동훈 전 대표가 굉장히 좀 신중하게 검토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처분이라고 하는 것은 당장 예를 들어서 예전에 이준석 대표처럼 대표직에 있거나 뭔가 있을 때 어떤 그럴 때 이제 가처분을 하는 건데, 아까 좀 전에 이야기했지만 법원에서도 사실은 이 절차적인 문제만 많이 봅니다.
예. 네.
내용적인 문제를 보는 게 아니라 이제 그럴 때 만약에 이거에 따라서 또 한 번의 어떤 어, 소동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이제 본안 소송을 해서 어떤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따지는 것이 필요하지. 그래서 이제 가처분 신청은 처음에는 뭐 기자들이 유력하다고 했지만 제가 알기로는 어, 현재로서는 어떤 면에서 보면 가능성이 좀 줄어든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
가처분은 건너뛰고 그냥 바로 본안으로 가는.
그렇죠. 왜냐하면 가처분을 해서 큰 실익들이 별로 없다는 것이죠.
예.
그리고 일단 이미 당내에서 모든 언론과 또 당내 중진들, 초재선들이 일단 이 징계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잖아요.
예.
그렇다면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정치적으로 이제 풀어야 될 수 있는 과제가 있는 것이죠. 저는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전 대표도 이 문제를 일단 지금 모든 언론의 어떤 비판적 시각, 또 지금 당내에서 어떤 이 제명에 대한 문제점 지적들 이런 감안해서 이 문제를 좀 정치적으로 풀 수 있는 방안들을 아마 고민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